그러니까 그 지금 우리 문 MC가 이야기하신 대로 이거 다른 부분을 보면 이거 어디서 배웠어?
그 목소리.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예, 어이구, 그러니까, 예.
네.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서는 이제 품행이 좋지 않은 아이로 이제 소문이 나게 되고,
예.
예.
그리고 학교에서 시험을 칠 적에도 소리가 너무 크니까 다른 아이의 시험을 방해하니까 따로 혼자서 따로 독립된 방에서 따로 시험을 치게 되는, 이제 그러다 되니까 아이도 힘들고 부모도 많이 이제 힘들죠.
네.
그러다가 아이 틱이 너무 심하니까 막 굿도 하고,
네.
그러니까 그걸 한다니까요.
예, 진짜 실제로 굿합니다.
예, 예, 예.
어머님들이 굿,
네.
아니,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
그분 신 때려왔더라니까.
그래요. 저래서.
예, 진짜 굿,
예, 그분이.
네.
예.
정말로 굿 하시는, 그러니까 부모님 너무나 온갖 치료해도 잘 낫지를 않으니까 너무나 답답한 마음에 굿도 하고, 요즘은 또 그 이름 바꾸는 경우도 막 이름 바꾸기 옛날보다 많이 쉬워지다 보니까
욕하는 분, 그분. 예. 예, 예. 예, 예.
예.
이름을 바꿔요.
개명을 한다고요?
그래서 저희 환자들의 차트는 자꾸 바뀝니다. 이름이 바뀌어서. 예, 그런 친구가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그래 하다가도 도저히 안 돼서 저희 한의원에 왔는데요.
<laughs> 네.
이제 결국 그 친구는 이제 치료를 받고 틱이 다 나아서, 예,
아, 나왔어요?
예,
다 나았어요. 그래서
예.
다행이네요.
다행입니다.
예.
네.
지금은 학교를 잘 다니고 있는데,
얼마 만에, 얼마 정도 걸렸습니까?
네.
제법 다녔죠.
예.
거의 한 6개월, 한 1년 가까이 다녔는데, 이제 그 아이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 욕설을 하는 틱이 고쳐지지 않았다면 이제 그 아이의 인생은 많이 달라졌겠죠.
네. 네.
그럼요.
예,
네.
굉장히 얼굴도 예쁘고 공부도 굉장히 잘하고 머리도 좋은 친구였는데, 그래서 그 아이가 지금 기억이 가장 남습니다.
그럼요.
네.
네.
어휴, 예, 좋은 케이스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아이의 인생을 또 이렇게 바꿔주셨네요.
네. 그럼요.
예.
네.
예. 자, 이렇게 한방하면 침이나 뜸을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정말 다양한 치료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도대체 한방으로 어떻게 틱을 치료한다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세 번째 키워드 공개할게요.
네. 지금부터는 한방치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자, 틱의 한방치료입니다. 약물요법, 두 번째로는 생기능 자기조절요법, 네, 좀 어렵네요.
어허.
네, 침구요법인데요.
네. 네.
자, 먼저 약물요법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예, 주로 약물요법이라는 이제 저는 한의사이기 때문에 제가 처방하는 한약을 말씀을 하는 것이고요.
네.
틱장애 치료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치료법이 한약을 이용한 약물요법과 생기능 자기조절요법이라는 것입니다.
네.
이 틱장애에 사용되는 한약은 틱의 동작이나 음성을 억제하는 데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아, 네.
예.
환자의 체질을 고려해서 몸과 마음을 튼튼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처방으로 구성이 됩니다.
네.
그 대표적인 약들이 요것들인데요. 그 모려, 방풍, 치자, 택사, 조구등, 백질려 등입니다.
네.
이것 외에도 환자의 체질에 따라서 한 10가지에서 15가지 정도의 약재가 다양하게 처방이 됩니다.
네.
근데 틱의 형태는 같더라도 약재는 전혀 다르게 처방이 되기도 하고, 혹은 틱의 형태가 다르더라도 약 처방은 비슷하게 처방되기도 하는데,
네.
네.
저희들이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면 이게 그 환자분들이 문의가 많이 와요. 이 약 먹으면 정말 틱이 낫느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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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실제로는 이 약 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하게 처방되기 때문에 이 약만 먹는다고 틱이 낫는 건 아니고 혹은 이 약을 과량해서 복용하거나 그러면 당연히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또한 그 처방의 구성 원리상 한약이란 것이 오장육부의 불균형을 조절해주는 그런 원리 하에서 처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네.
네.
틱을 치료하다가도 평소에 가지고 있던 그 발육 부진이라든지 식욕 부진이라든지 비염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등달아서 좋아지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근데 아까 그 한방에서 틱 치료를 위해서 약물요법하고 그 발음이 좀 어렵다고 했던 생기능 자기조절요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처음 들어봅니다. 정말 어떤 치료법인가요?
그 일반인들은 거의 아마 이것의 이름을 잘 모르실 텐데요. 생기능 자기조절요법이라는데 저희 한의에서 그냥 부르기 편하게 그냥만 뇌파치료라고 합니다.
네, 뇌파 치료.
네네.
네.
틱장애를 가진 그 소아는 대부분 뇌파 검사를 해보면 보통의 아이들보다 뇌파가 더 흥분되어 있는 경향을 띱니다.
네.
그 보통 사람의 머리 두뇌에서는 델타, 세타, 알파, 베타, 감마 이런 종류의 뇌파가 나오는데요.
네.
델타파는 주로 우리가 깊은 숙면을 취할 때 주로 나오는 뇌파이고, 세타파는 얕은 수면 혹은 꿈을 꿀 때 나오는 뇌파이고, 알파파는 아침에 우리 갓 일어날 때 약간 좀 머리가 좀 멍한 정도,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처럼 막 집중을 하고 할 때 나오는 건 주로 베타파가 주로 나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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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마파는 우리가 굉장히 막 화가 나거나 격정적이거나 흥분될 때 나올 게 감마파가 나오는데,
아. 네.
네.
문제는 틱을 하는 아이들의 뇌파를 측정을 해보면 이 감마파가 평소에는 좀 적게 나와야 되고, 좀 적게 나와야 되는 감마파가 훨씬 더 많이 나오는 현상이 공통적으로 관찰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흥분이 되어 있는 뇌파를 안정된 그 상태의 뇌파로 유도해주는 이제 그런 치료인데, 어머니들에게 심리치료냐 이래 물어보시는데 심리치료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예.
많이 다르죠.
네.
그 부모님들이 주로 틱장애 아이들에게 심리치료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심리치료는 틱장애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를 받았을 때 그것을 보듬어주는 효과는 있습니다.
네.
그건 있는데 틱 그 자체를 치료하는 데는 좀 다소 한계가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틱이 스트레스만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틱은 양기가 지나치게 항진된 아이의 뇌가 비정상적으로 흥분된 것을 원래대로 그 뇌를 깔아앉혀야 치료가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약물 치료와 이 생기는 자기조절요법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한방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자, 구체적인 한방치료 방법. 그 세 번째는 아까 침구요법이었는데요. 아이들이 침을 맞기를 굉장히 두려워할 것 같아요.
아, 네.
어디다가 침을 놓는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잠깐만. 내 머리에 놓는 건 <laughs> 설마 머리에 뚝 놓는 건 아니겠죠?
대침으로.
설마.
바늘이 부러집니다.
<laughs>
<laughs> 어디 놓습니까?
네, 그 침을 놓는 방법은 사실은 그 개개 한의사마다 상당히 다릅니다.
예.
상당히 다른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주로 그 팔꿈치 이하와 무릎 이하의 팔다리에만 주로 침을 시술을 하는데, 주로 이 침요법은 틱의 증상을 좀 경감시키고 뇌의 과잉 흥분을 깔아앉히기 위해서 주로 한 일주일에 한 1, 2회 정도 시술을 하는데, 그 침구 시술을 할 적에 침 효과를 좀 오래 더 지속시키기 위해서 일종의 그 테이프 같은 그 침스밴드라고 하는 그 테이프도 같이 부착을 하고 12시간 정도 유지하게 합니다.
네. 네. 네.
그 침이라고 하면 아이들이 굉장히 막 두려워하고 그런데 애들이 그 시술을 받기에도 크게 아프지 않게 시술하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애들이 잘 맞습니다. 그리고 너무 두려워해서 침을 안 맞는 애들인데 침을 맞는 애들이 약만 먹는 애보다 경과는 조금 더 좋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틱의 구체적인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근데 부모님들께서는 좀 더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네.
하나하나씩 풀어보도록, 키워드를 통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틱, 그렇죠. 우리 부모들 입장에서 보면 아이가 정서가 좀 불안한 것 같고 뭔가 좀 이렇게 어떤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어떤 고민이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 주시죠.
자, 우리 아이를 부탁해. 틱 이것이 고민이다. 대체 언제까지 두고 봐야 할까? 예, 맞아요. 아이가 이 틱장애 증상을 보여도 선뜻 병원을 데리고 가야 할지 아니면 언제부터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지 좀 망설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머님들이 이 부분을 상당히 좀 어려워합니다. 이 틱을 하는데 좀 있으면 나을 것 같은데 또 괜히 또 치료하기는 그렇고
네. 예, 예.
예.
또 놔둬도 또 잘 안 낫고 점점 애도 자꾸 힘들어하는데 치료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참 힘들어합니다.
아니, 근데 더 힘들다는 게 그거 같아요.
어려워하는데
만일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가잖아요. 그럼 아이가 이게 내가 이게 질병이구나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아이 마음이 또 상처를 받잖아요.
오, 그럴 수도 있겠어요.
아이 그냥 습관이라고 생각하면 고쳐지겠지라고 생각되는데 그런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대부분의 의료기관들이 다 그렇지만 그곳에 오는 곳을 이제 대부분 다 싫어하죠.
네. 그렇죠. 예.
예.
저도 물론 이제 치과를 가는데 전 치과 정말 가기 싫습니다. <laughs> 하지만 치과에 가지 않고서는 저의 그 치아를 관리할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는 것처럼 이제 틱을 자기 나름대로 노력을 하겠죠.
<laughs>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한의원 오시는 분들이 그냥 틱을 한다고 그냥 오지는 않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노력을 다 하시고 기다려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니까 오시는 것인데 과연 이제 너무 오래 내버려 두면 치료가 좀 어려워지는 면이 있기 때문에 과연 언제쯤에 치료를 시작할까?
네. 네.
이제 그것이 이제 가장 어려운 점인데
네.
예.
언제부터 치료를 해야 될지에 대한 정확한 기준은 없습니다.
네.
하지만 저절로 사라지기도 하고 좀 있으면 너무 오래 놔두면 틱이 심해지기도 하기 때문에 무작정 기다리는 것도 옳지는 않고요.
네.
저의 임상 경험으로 봐서는 이럴 때는 그냥 두고 보시면 됩니다. 틱이 시작된 지 1개월이 채 안 됐다.
네.
네.
틱을 어떤 분들은 3일 전부터 눈을 깜빡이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야, 네.
3일 전부터.
예를 들어서 엄마들은 워낙 이제 틱에
<laughs>
<laughs> 예, 예, 예,
대한 공포심도 크고 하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러면 일단 조금 더 기다려 보시라고 일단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 예.
그 다음에 3개월이 지났는데 가족 외에는 잘 모를 때,
네.
네.
예를 들어 눈을 좀 깜빡이긴 하는데 조금 더 자주 깜빡이는 정도거나 혹은 고개를 돌아보는데 그 빈도가 아주 낮아서 하루에 몇 번 하지 않거나 이제 그런 경우는 일단은 생활에 크게 불편한 정도는 아니니까 조금 지켜봐도 되고요.
네. 네.
예.
이런 경우는 조금 드물기는 한데 증세가 많이 심해요.
네.
많이 심한데도 불구하고 본인이나 가족이 아무도 불편해하지 않는 분들도 드물게 있습니다.
네.
틱이란 거는 실제 그 증상 자체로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고 틱 증상으로 인해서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통증을 느끼거나 그런 것이 사실은 더 힘들거든요.
네.
네.
근데 틱을 굉장히 심한데 자기는 전혀 자존감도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전혀 통증도 없고 그런 분들은 굳이 무리해서 치료를 저희들이 권하지 않습니다.
아,
네.
예, 그런 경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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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하지만 이제 이런 경우는 치료를 꼭 고려를 해봐야 된다.
네.
첫 번째, 1개월이 채 안 됐지만 증상이 너무 심할 때, 가령 예를 들면 눈을 깜빡이는데 너무 잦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길 가다가 전봇대에 부딪힙니다.
어?
네. 오, 그렇게.
그리고 계속 깜빡이니까 앞이 잘 안 보이는 거죠.
시야를 확인할 그런, 오, 예.
그리고 계단을 내려오거나 할 적에 발을 잘못 디뎌서 디딜 수도 있습니다.
그럼
네.
굉장히 많이 깜빡이는 경우 공부가
오.
수업을 아예 못 받겠네요?
잘 안 되죠. 학습이 힘들죠. 그런 경우는 많이
예, 정말 심각하네요.
오, 예, 예, 예.
심각한 경우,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1개월이 넘었지만 본인 스스로 불편할 때, 어차피 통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모든 우리 통증도 그렇지만 통증의 역치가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듯이
허허, 네. 네. 네.
맞습니다.
틱에 대해서도 불편감을 많이 느끼는 사람도 있고 적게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틱이란 것은 그 증상 자체보다도 그 증상으로 인해서 타인의 어떤 그 심리적인 위축을 느낀다든지 생활의 불편함을 느끼는 것이 사실은 그것이 장기간으로 되면서 정서적으로 우울하게 되는 게 사실 제일 문제인데요.
네.
이제 1개월이 조금 넘었지만 본인이 많이 불편해하면 생활상에 지장이 생기는 거죠. 그런 경우를 굳이 참고 있을 필요는 없다는 것.
네.
그리고 1개월이 지났는데 증상이 점점 더 심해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했는데 이것이 일주일, 2주일 지나면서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점점 더 증상이 심해지는 기미가 보이면 그런 경우는 내버려두면 증세가 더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빨리 개입을 하는 것이 좋겠다.
네. 네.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증상이 많이 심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벌써 1년 이상 넘어간다.
예.
이렇게 되면 보통 증상이 스스로 소실되는 경우는 보통 몇 개월 이내나 몇 주 이내에 소실이 되지 1년 넘는 경우는 그것도 그로부터 상당한 기간 지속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치료를 개입하는 것이 좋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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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혹시 일찍 치료하면 치료 성적도 좋아집니까?
네, 모든 병이 다 그렇지만 틱장애도 초기에 치료를 시작하면 대체로 치료도 잘 되고 치료 기간도 단축됩니다.
네.
근데 반대로 오래되었거나 증상이 심할수록 치료기간도 길어지고 치료율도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근데 사춘기 이전의 틱은 치료기간의 문제는 있지만 좀 오래되어도 대부분 완치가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자, 우리 틱으로 인한 우리 부모님들의 고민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엔 또 어떤 고민인지 화면을 보겠습니다.
우리 아이를 부탁해. 틱, 이것이 고민이다. 어떤 것일까요? 치료해봐야 결국 재발한다는데,
어휴, 예.
네.
그러니까요. 힘들게 힘들게 치료를 했는데 또다시 재발을 하면 그것 또한 고민이 심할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재발률이 높은가요?
네, 틱은 실제로 재발이 좀 잘 됩니다. 잘 되는데 오늘 낫는 듯 하다가 다시 올라오고 고개 눈을 깜빡이는 게 안 보이는 듯 해서 마음을 놓고 있는 어느 날 고개를 돌리고
어, 예.
네.
고개 돌리는 게 어느 날 안 보이시냐 다 나은갑다 했는데 또 다시 배를 불룩거리는 그런 현상이 잘 생기는데 저는 보통 그 부모님들한테 빙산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네.
우리가 보통 빙산을 보면 물 위에 솟아있는 얼음만 우리 눈에 보입니다.
네.
네.
예.
하지만 사실은 물 속에는 더 큰 얼음이 숨어 있죠.
네.
네.
그래서 물 위에 솟아있는 얼음이 사라지면 우리는 빙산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즉 틱이 우리가 눈에 보이는 틱이 사라지면 틱은 다 나았다라고 생각하지만 물 속에 있는 빙산이 남아있듯이 틱의 잠재적인 요소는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물 속에 남아있던 이 얼음이 파도가 치면, 즉 외부에서 어떤 자극이 오게 되면 다시 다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틱도 금방 다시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원리를 잘 이해를 못 하시면 틱은 치료도 금방 낫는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눈에 당장 보이는 틱이 사라졌다고 해서 치료를 그만하게 되면 사실은 틱이 생기기 직전의 상태로 돌아간 것뿐이에요.
어, 예, 예.
그러면 애가 조금만 피곤하거나 혹은 예를 들어 조금만 늦게 자거나 혹은 조금만 텔레비전을 많이 보거나 시험 기간에 되면 그럼 다시 또 금방 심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틱이 사라지고도 일정 정도 더 이상 뇌의 과잉 흥분을 깔아앉혀주는 그런 치료를 조금 더 받아야 위험 요소가 현저히 줄어서 재발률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음,
네.
원리를 반드시 이해를 하시면 꼭 재발한다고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틱에 대한 부모님들의 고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를 부탁해 틱 이것이 고민이다. 맞벌이 부모, 직장을 그만둬야 할까?
아,
네. 이 가뜩이나 우리 부모님들, 어머님들 특히 맞벌이 부모 하신다고 아이들에게 사랑을 못 준다 걱정하시는데 이 틱이 있을 경우에 과연 직장을 그만둬야 할까요?
음.
<laughs> 그걸 왜 원장님한테 그런 어려운 질문을 하세요? 그거는 본인들이 판단하셔야지.
아니, 그런 느낌이 오면,
저 직장 그만둬도 되겠습니까?
아니, 이제 그 틱 장애가 예, 부모의 부재로 인한 게 아닐까 하는
<laughs> 아, 물론 아닙니다. 네.
실제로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저에게 문의를 하시는 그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그런 괜한 걱정에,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부모님 밖에서 맞벌이를 하시는 어머님, 물론 근데 특이한 거는 밖에서 일을 하는 아버님은 그런 것에 전혀 죄의식을 가지지
예.
<laughs> 맞아, 맞아.
않죠.
어머니가.
<laughs> 예, 밖에서 일을 하는 어머님 입장에서는 애가 틱이 나타나면 나는 이제 여러 가지 상황으로 어쩔 수 없이 일을 하게 되었는데 애가 틱을 하니까 괜히 나 때문에 이제 그런
예, 예, 예. 맞아, 예.
음,
것인가라고 가슴 아파하시기도 하고, 혹은 요즘은 또 이렇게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애를 키우기도 하는데 이제 손주를 맡아 키우는데 내가 뭘 잘못해서 우리 애가 틱이 생겼는가를
자책감을 느끼시죠. 예.
예.
굉장히 가슴 아파하면서 이제 많이 좀 울기도 하고 그러신 것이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맞벌이 직장을 그만둬야 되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음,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스트레스 요인이나 이런 것들이 주 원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둘 필요는 없고요.
음,
제가 7, 8년 전에 틱에 대한 논문을 준비를 하면서 여러 가지 통계를 뽑아봤는데 전업주부인 경우와 맞벌이 부부인 경우에 발생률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네.
아, 어유, 이 말은 되게
중요하다.
없습니다.
중요한 말이네요.
네, 중요합니다.
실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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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고, 그래 그 이유를 제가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 틱의 원인이 스트레스가 주 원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어머니가 가정에서 머무른다고 해서 전업주부보다 꼭 더 편안하다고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어머니들 성에 따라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야, 이거 되게 재밌는 해석인데요? <laughs> 네, 네.
<laughs> 어쨌거나 그 밖에서 일을 하기보다는 가정에서 아이와 이렇게 아이를 보살피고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이 물론 좋은 일이긴 합니다만은 틱 치료를 위해서 일부러 직장을 그만둘 필요는 없다라고 그렇게 안내를 해드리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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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생률에도 차이가 나지 않지만.